이천십구 년 인류 역사상 최초로 블랙홀 관측 소식을 접한 데 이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은하 중심부에 있는 블랙홀 관측 소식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만큼 과학기술이 발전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번엔 블랙홀에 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블랙홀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중력이 아주 강력한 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력이 너무나도 강해서 빛조차도 빨려 들어가는 거죠. 빛이 빨려 들어갈 정도로 중력이 강해지려면 질량은 아주 큰데 반해 크기는 아주 작아야 됩니다. 지구 정도 질량의 천체가 블랙홀이 되려면 직경이 일 점 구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어야 하고, 태양 정도 질량의 천체는 직경이 육 킬로미터 정도의 크기가 되어야 하죠. 지구의 직경이 대략 십삼만 킬로미터이고 태양이 백사십만 킬로미터 정도인데 갑자기 저렇게 크기가 줄어들진 않겠죠. 블랙홀이 되는 천체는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입니다. 항성이 블랙홀이 되는 것을 이해하려면 태양이 빛을 내게 되는 이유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태양 같은 항성은 엄청난 양의 가스가 자체적인 인력으로 인해 뭉쳐지게 되고, 가스가 수축되면서 원자들 간의 충돌이 많아지고 충돌 속도도 빨라지게 됩니다. 충돌이 점점 많아지면서 가스의 온도도 점점 올라가게 되죠. 그런데 그 가스의 대부분은 수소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원자수의 구십 퍼센트, 원자 질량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수소이죠. 이 온도가 일천만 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수소 원자들이 더 이상 서로를 밀어내지 못하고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방출되는 열 에너지가 항성을 빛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방출되는 이 힘이 항성이 중력으로 인해 압축되려는 힘과 반대로 작용하면서 항성이 수축되는 것을 막는 거죠. 그런데 이런 핵융합 반응이 무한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수소가 핵융합을 하게 되면 헬륨이 형성되는데요. 헬륨은 수소보다 훨씬 높은 온도와 압력에서 핵융합을 일으키기 때문에 천체의 중심부에 쌓이게 되고, 중심부의 질량이 높아지게 되니 천체는 수축하려는 더 큰 압력을 받게 되죠. 태양 정도 질량의 항성은 충분한 압력과 에너지를 가지지 못해서 헬륨 핵융합이 끝나고 나면 백색 왜성이 되어 생을 마감하지만, 질량이 아주 큰 항성은 중력이 더 크기 때문에 헬륨 핵융합 이후에도 탄소, 산소, 네온, 규소 등 더 무거운 원소들을 연료로 핵융합을 이어갑니다. 그렇게 항성의 중심부에는 더 무거운 원자들이 모이게 되고, 별의 핵을 구성하는 물질들이 서로 밀어내려는 축퇴압을 중력 붕괴가 압도하게 되면서 모든 물질이 응축되고 엄청난 밀도를 가지게 되죠. 엄청난 질량이 아주 작은 부피로 압축되면서 중력은 엄청나게 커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빛조차도 빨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블랙홀이라고 부르는 거죠. 블랙홀의 존재를 처음 떠올리게 된 때는 천칠백 년대 후반입니다. 태양과 같은 밀도를 가진 구체의 크기가 오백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게 되면 중력이 엄청나게 강해지면서 빛도 구체로 빨려 들어갈 것이라는 생각이었죠. 그리고 천구백 년대 초 아인슈타인이 일반 상대성 이론을 통해서 중력이 빛의 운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이면서 블랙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그런데 여러 이론을 통해서 블랙홀이라는 것이 우주에 존재할 것이라는 예측은 할 수 있었지만 그것이 실존하는지는 확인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블랙홀을 실제로 관측하기 위해 오랜 시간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오 년 라이고의 합동연구진이 중력파를 관측하는 데 성공합니다. 중력파는 우주에서 블랙홀이 생성되거나 별이 폭발하는 등 아주 큰 우주 현상이 일어날 때 중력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파동을 말하는데요.
중력파를 관측함으로써 블랙홀의 존재를 감지한 최초의 사례가 생긴 것이죠. 이 중력파는 두 개의 블랙홀이 서로 충돌하여 단일 블랙홀이 되면서 발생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때 중력파를 관측한 세 명의 과학자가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그리고 사 년 정도가 지난 이천십구 년 인류 역사상 최초로 촬영한 블랙홀 엠 팔십칠의 사진이 공개되죠. 신기한 점은 과학계에서 그동안 블랙홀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 하고 예측해왔던 모습과 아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자면 블랙홀을 촬영한 건 아닙니다. 블랙홀은 빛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블랙홀을 촬영할 수는 없죠. 그 대신 블랙홀 주변의 빛을 촬영한 것을 통해 블랙홀의 존재를 확인한 거죠. 그럼 블랙홀이 빛을 빨아들인다고 했는데 그 주변의 빛은 어떻게 촬영한 건가 하는 의문이 생길 텐데요. 블랙홀이 만들어지면서 강력한 중력에 의해서 주변 물질들이 블랙홀 쪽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욕조에 물을 받아뒀다가 마개를 빼면 소용돌이가 만들어지면서 물이 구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듯이 블랙홀 주변의 가스도 블랙홀 주변으로 궤도 운동하듯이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많은 가스가 빨려 들어가면서 서로 부딪히게 되겠죠. 가스 간의 마찰을 통해 점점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빛을 내게 되는데요. 그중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지 않고 튀어나온 빛을 관측함으로 우리는 그 중심에 블랙홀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진의 중앙에는 빛이 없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빛이 빨려 들어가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경계를 사건의 지평선이라고 부릅니다. 블랙홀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이 점점 느리게 가게 되고 사건의 지평선에 다다랐을 때는 시간이 무한대로 길어지기 때문에 사건의 지평선에서 일어난 사건은 정지해 있는 것으로 보이게 되죠. 시간이 느리게 간다고 하면 블랙홀 주변에서는 슬로우 비디오처럼 보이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보다는 지구에서 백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을 때 블랙홀에서는 일 초 정도가 지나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홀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지구 크기의 망원경이 필요한데요. 지구 크기의 망원경이라고 해서 안테나 접시가 지구 크기만 한 건 아닙니다. 전 세계 여섯 곳에 설치된 여덟 개의 망원경을 연결시켜 각각의 망원경이 얻은 영상을 간섭시키는 방식으로 지구 크기의 망원경을 구축한 것이죠. 블랙홀 관측이 가지는 의미를 비교적 작은 범위에서 말씀드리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증명하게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대 질량을 가진 물질이 시공간을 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한 것이죠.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 말씀드리면 블랙홀 관측은 우주의 탄생과 진화를 연구하는 데 큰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과거에는 몇몇 은하의 중심에만 블랙홀이 있다고 여겼지만 거의 모든 은하의 중심에 블랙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초대질량 블랙홀을 알면 은하의 질량을 알 수 있고 은하의 질량을 알면 초대질량 블랙홀의 질량을 알 수 있을 만큼 관계성이 높다는 것이 밝혀졌죠. 블랙홀이 방출하는 강력한 에너지가 별, 행성, 생명의 탄생과 사멸에도 큰 역할을 했을 수 있고, 블랙홀 연구를 통해 생명의 기원에 대한 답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 인류가 더 좋은 안경을 쓸 수 있게 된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선명하고 자세하게 세상을 볼 수 있게 하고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